뿡뿡 뿡뿡 빵 뿡뿡 빵빵빵 빙뽕 빵 빙뽕 빙뽕 뻥빵 뻥 뽕뽕뽕뽕뽕 뽕 삥뽕뽕뽕. 오늘 학교는 펫 시뮬레이터. 와우, 어메이징, 어메이징. 이렇게 빼 있고요. 이렇게 빼 있고, 어메이징. 오늘은 네, 제가 왜 영상을 켰냐면 제가 이제 곧 스트리밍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한번 뭐 그 주의를 알리려고 그냥 와봤어요. 제가 현재 아까 올렸었는데 그래서 하나를 팔렸거든요. 이거 요 상자 있잖아요. 요 상자 요거 경매장에 올렸거든요. 근데 제가 뭐 샀거든요. 그 부자 될까봐. 와, 겁나 거지 됐어요. 저 지금 사기당한 것 같아요. 약간 와, 진짜 짜증나. 내 돈, 내 돈 갚아. 안 돼. 들어가서 요거를 사야 돼. 안 돼. 로벅스 삼십 로벅스 남았단 말이야. 요, 요거에 다 써가지고. 안 돼. 안 돼. 겁나 킹받는 걸로 날 보고 있네. 어쩌라고. 어디요? 어디요? 요놈이? 에이, 겁나 킹받아, 저 얼굴. 내가 만든 캐릭이지만. 여러분, 너무 이럴 때 있나요? 난 지금 당해봤어. 난 지금 한번 당해봤어. 안 돼. 안 돼. 네, 그런데 음. 음. 짜란, 땀땀땀땀. 바로 내가 말한 님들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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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베르 베르베르. 야, 뭐야, 새로운 키트 나와. 오늘 유튜브가 눈물 나는 이상 게임을 와보면 무엇을 할지 바로 해볼게요. 그러면 제가 만약 쓰레기킹이 된다 그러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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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패시물을 가겠습니다. 아따! 잠시만요. 제가 하는 거 보세요. 네, 현재 일단 도착을 했고요. 도착을 했고요. 근데 어, 누가 죽어줬지? 어? 어떤 친구가 그 위로 올려가다가 죽었어요. 키. 아, 외국인 있다. 아, 너너. 너, 너, 넌 진짜 에바야, 너. 저번에 미국인이랑 했는데 겁나 힘들게 넘어갔단 말이야. 빰빰빰빰빰. 키, 키, 키. 어, 어, 야, 니가 죽으면 안 돼. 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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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마. 난 요놈이 죽었으면 좋겠다.
누가 죽을래? 넌 안 죽어도 돼. 니는 죽지 마. 니는 죽으면 안 돼. 난 싫어. 난 싫어. 난 안 죽어. 난 안 죽어. 난 안 죽어. 아니, 누가 죽을 거야? 난 안 죽어. 그래, 미국. 너, 너, 너. 니, 니, 니. 니 가. 니 가. 니가 가. 얘가 여기서 너 부자 보여. 야, 니가 가. 어, 어, 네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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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어, 아, 야, 합치니까 너무 잘 맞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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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야, 누가 죽을래? 누가 죽을래? 좀비로 치사. 어, 죽었다. 야, 문 열어. 야, 문 열어. 키. 파파파 뻔해. 아, 아. 오, 나는 이게 보여. 아, 아, 아. 야, 아, 아. 야, 누가 가 또. 야, 한 명은 또 왜 안 와? 한 명은 또 왜 안 오는데? 야, 니가 열어. 응, 응. 친구야, 저걸 누르면 돼. 오, 이 눌렀는데 안 돼, 다행히. 와, 와, 나 목숨 걸고 한, 어? 친구야? 빨리 레버로 해주면 안 될까? 여기를 죽는 걸 보기 싫어. 야, 누가 죽을 거야? 어? 저, 저 색깔. 진짜 누가 갈 거야? 캉, 야, 거기서 떨어져. 야, 그러다 장난치다 떨어져 죽으면 너무 심장 아플 것 같아. 유후, 유후. 이 시간에 그냥 난 춤이나 춰야 되겠다. 어? 아싸, thank you. 응, 내가 죽을 거야. 나는 이렇게, 이렇게 할 거야. Cat, 아, cat. 아이스, cat. 아, cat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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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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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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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, no. 지금 팔 분까지. 니, 니 얘. 그럼, 음, 아, 한 명. 어, 한 명. 음, 마마야. 야, 나 죽기 싫어? 혹시 모르니까. 자리. 아씨. 여기 나가면 얘네들이 킹바드
알았어. 전화하지. 아이씨.
어, 이거 줘봐. 계란, 계란 숙주 빠뜨려, 계란 숙주 빠뜨려.
나가면? 나가면? 아, 못 죽여. 아, 혼자 나갔어. 아, 못 죽여. 아, 못 죽여. 아, 못 죽여. 아, 못 죽여. 남은 사람이 없어. 아, 못 죽여. 아, 못 죽여. 와, 이게 겁나 빡치야.
여기서 안녕.